안녕하세요. 미네예요. 오늘은 에그타르트 버블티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준비는 에그타르트, 초코맛 에그타르트, 그리고 버블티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와.
여러분, 아.
오늘도 잘 먹었고요. 에그타르트가 상당히 맛있는데 살짝 느끼해질 때가 있거든요. 그때 요 버블티 한 잔 마시니까 아주 그 느끼함이 싹 날아갔어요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미네예요. 오늘은 에그타르트 버러